안녕하세요. 헬스장 린생입니다. 커피는 현대사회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음료가 된 지 오래입니다. 실제로 카페인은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향정신성 물질입니다. 이제는 너무나 쉽게 접하는 카페인, 우리 몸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커피는 어떻게 잠을 깨우고 추진력을 높이고 인지력을 높여줄까요? 커피를 마시면 신체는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 다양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지만 카페인의 실제 효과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신체의 내성이 얼마나 쌓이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카페인에 대한 내성이 높지 않다면 카페인은 에너지 수준을 높이는 것 외에도 초조함과 불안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카페인에 대한 내성이 높은 사람은 한두 잔의 커피를 마셔도 물맛이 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커피의 카페인은 섭취 후 빠르게 흡수됩니다. 위장에서 혈류로 빠르게 들어갑니다. 그 후 간으로 이동하여 가수분해 과정을 거쳐 카페인이 주로 영향을 미치는 기관은 뇌입니다. 카페인은 정신적 평온과 피로를 촉진하는 신경 전달 물질인 아데노신의 효과를 상쇄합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과는 달리 커피는 피로를 유발하는 대신 에너지를 제공하는 신경 전달 물질을 억제합니다. 어, 보시다시피 세포는 신진대사의 부산물로 아데노신을 사용합니다. 세포가 계속 활동하면 더 많은 아데노신이 축적됩니다. 그 결과 하루가 끝나면 보통 아데노신 수치가 매우 높아집니다. 또한 아데노신 수치가 높아지면 피곤하고 졸음이 오기 시작합니다. 카페인은 아데노신이 뇌에 미치는 영향을 상쇄합니다. 카페인은 아데노신이 대신 결합하는 것과 동일한 뇌 수용체에 결합하여 이러한 작용을 수행합니다. 카페인은 이러한 상호작용의 결과로 아데노신이 결합할 수 없는 동일한 수용체에 결합하여 주의력을 높이고 피로를 줄여줍니다. 이러한 효과는 카페인이 혈중 아드레날린 수치를 증가시킨다는 사실에 의해 촉진됩니다. 또한 카페인은 신경전달 물질인 노르에피네프린과 도파민의 뇌 활동을 증가시킵니다. 신경전달 물질이라는 화학물질은 뇌에서 발견됩니다. 이들은 신호를 전달하고 궁극적으로 기분과 에너지 수준을 포함하여 우리 삶의 여러 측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결과적으로 커피를 마신 후 뇌는 노르에피네프린과 도파민에 의해 더욱 자극을 받아 주의력 각성 및 각성 상태를 유발합니다. 카페인은 또한 도파민 수용체의 민감도를 증가시킵니다. 도파민의 증가와 도파민이 신체에 미치는 영향을 결합하면 두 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도파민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신경전달 물질 중 하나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높이는 데 훌륭한 방법입니다. 도파민은 운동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운동 및 스포츠 수행 능력의 경우 특히 그렇습니다. 도파민은 뇌 보상 시스템에서 큰 역할을 하므로 커피를 마실 때와 마찬가지로 도파민이 활성화되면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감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도파민은 동기부여를 크게 향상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이것이 도파민이 부족한 사람들이 집중하고 일을 시작하고 끝내는데 어려움을 겪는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하지만 카페인을 더 많이 섭취하면 도파민 수치가 상승하여 생산성과 성공률이 높아집니다.
결과적으로 카페인은 일하거나 공부할 때 동기부여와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은 심리적 이점 외에도 신체 건강과 운동 능력에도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혈압 강하, 혈당 조절 개선, 심혈관 건강 증진, 암 발생 위험 감소 등 커피의 전반적인 건강상 이점을 뒷받침하는 과학적 증거가 많습니다. 커피의 높은 파이토케미컬 함량이 이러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원인일 수 있습니다. 폴리페놀은 특히 항염증 및 항산화 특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운동할 때 더 큰 에너지를 얻는다고 합니다. 그들은 운동 전에 커피를 마시면 더 강해지고 탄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나 흥미롭게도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효과의 상당 부분은 위약 효과, 즉 개인이 실제적이고 직접적인 생리적 변화 대신 일어나야 한다고 믿기 때문에 행동이 증가하는 것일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한 연구에 따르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육 밀리그램, 즉 약 다섯 잔의 커피를 섭취해도 카페인 섭취에 대한 인식만큼 운동 능력이 향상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이백팔십사 밀리그램의 카페인이 함유된 운동 전 칵테일을 위약과 비교했을 때 정신 기능에는 상당한 영향을 미치지만 근력이나 힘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카페인을 섭취하면 눈에 띄고 유익한 에너지 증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너지와 의욕이 부족한 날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또한 여러 연구에 따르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삼 밀리그램 이상의 카페인을 섭취하면 실제로 근력, 운동의 결과가 향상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연구 결과에 따르면 커피의 운동 효과에 대한 위약 효과도 상당 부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체중 감량은 어떨까요? 카페인은 체지방 함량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카페인이 체중 감량 속도를 높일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 사이에서 카페인 섭취는 실제로 꽤 흔한 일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카페인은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매우 많은 양을 섭취해도 일일 에너지 소비량을 증가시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은 실제로 에너지 소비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진대사가 빨라지기 때문에 커피를 마시는 것만으로는 체지방을 크게 태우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반면에 커피는 식욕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으며 이는 지방 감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일화 연구에 따르면 커피는 하루 종일 공복감을 줄여주어 금식하는 사람이 아침 식사를 거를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최근 메타 분석에 따르면 커피를 마시면 섭취 후 최대 네 시간 동안 식욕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나 이러한 연구 결과가 입증되었습니다. 또한 커피 섭취 후 약 세 시간 삼십 분이 지나면 커피의 식욕 억제 효과가 사라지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응? 하지만 카페인이 배고픔을 억제한다는 사실이 입증된 추가 연구는 없다는 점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커피에는 카페인 외에도 배고픔을 억제할 수 있는 다른 성분이 함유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커피가 항상 이러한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사실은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는데 특히 한 연구에서는 카페인이 첨가된 물, 디카페인 커피, 카페인 커피 또는 위약과 물을 마실 때의 효과를 비교했습니다. 연구진은 카페인을 제거한 커피가 식욕을 현저히 감소시키고 펩타이드 Y를 증가시킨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표준 커피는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반면에 물에 희석한 카페인 음료와 위약 사이에는 차이가 없었습니다. 커피와 체중 감량 사이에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 것 같지는 않지만 커피는 배고픔을 덜 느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은 중립적이고 긍정적인 이점 외에도 특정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선 카페인을 섭취한 후 다섯 시간 이상 지나면 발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니지만 늦은 시간까지 일해야 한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카페인의 반감기가 약 다섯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즉 오늘 백 밀리그램의 카페인을 섭취하면 다섯 시간이 지나면 체내에 오십 밀리그램만 남게 된다는 뜻입니다. 다섯 시간 후에는 카페인이 이십오 그램만 남게 되는 식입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카페인의 실제 반감기가 매우 다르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어떤 사람의 신체는 다른 사람보다 카페인을 더 빨리 배설합니다. 의학연구소의 논문에 따르면 카페인 제거 반감기는 일 점 오 시간에서 일 점 구 시간 사이입니다. 카페인이 체외로 배출되면 뇌 아데노신 수용체와 결합하지 않아 더 빨리 피곤하고 졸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즉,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잠자리에 들면 수면의 질은 여전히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잠자리에 들기 열여섯 시간 전에 더블 에스프레소 한두 잔을 마셔도 깊은 수면 단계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지 않아 결과적으로 수면의 질이 저하된다고 합니다. 체내 카페인의 일반적인 양은 세 번 이상 절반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백 밀리그램을 섭취하면 열여섯 시간 후에는 십이 점 오 밀리그램 미만이 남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른 아침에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은 여전히 수면의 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항상 커피를 마시는 데 익숙하다면 수면이 평소와 다르거나 나빠졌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수면 모니터가 있다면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의 또 다른 단점은 매일 고용량으로 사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신체가 카페인에 익숙해지면 카페인의 유익한 효과가 약해지거나 완전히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즉 상대적으로 적은 양을 섭취하더라도 카페인에 대한 내성이 빠르게 발달합니다. 이는 근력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필요한 역치보다 실제로 적은 양이지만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오에서 삼 밀리그램만 섭취해도 동일한 용량에 대한 완전한 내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을 하루에 약 칠백오십 밀리그램을 섭취한 후에는 더 이상 카페인의 이점을 누릴 수 없다고 합니다. 지금은 금단 증상을 겪고 있는 것이 아니라 금단 증상과 싸우고 있을 뿐입니다. 금단 증상에 대한 일반적인 오해 중 하나는 금단 증상은 불법 약물을 사용할 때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커피를 끊을 때도 분명 비슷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내성과 금단 증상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나타납니다. 커피를 끊었을 때 금단 증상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매일 백 밀리그램의 카페인, 즉 커피 한 잔 정도만 섭취하면 됩니다. 가장 흔한 금단 증상으로는 두통, 피로, 슬픔, 초조함, 수면 부족, 집중력 저하 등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금단 증상을 없애기 위해 카페인 섭취량을 늘리고 수면 부족을 경험하며 정상적인 기분을 느끼기 위해 카페인에 의존하는 악순환의 고리에 빠져 있습니다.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유일한 방법은 금단 증상을 극복하고 커피를 마시는 양에 대해 더욱 신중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앞으로 커피 섭취량을 일주일에 한두 번 이하로 줄여서 부정적인 영향 없이 심리 및 업무 수행 능력에 대한 이점을 유지하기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 금단 증상을 경험한다면 두통이 가장 흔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혈관을 확장하는 커피에 익숙해진 경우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커피를 금하면 혈관이 수축하여 두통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카페인에 익숙하지 않은 경우에는 그 반대의 현상이 나타납니다. 커피를 마시면 혈관이 확장되기보다는 오히려 혈관이 좁아집니다. 이러한 이유로 평소 두통이 없던 사람이 커피를 마시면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면에 내성이 생긴 사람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약간 모호하게 들리겠지만 이것이 바로 커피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카페인은 소변에 나트륨을 축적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따라서 커피를 많이 마시는 사람은 식단에서 나트륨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또한 하루 종일 수분을 유지하기 위해 충분한 물을 마셔야 합니다. 좋은 소식은 카페인이 일반적인 믿음과는 달리 부신 피로나 피로를 유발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러한 단점을 의식해야 합니다. 실제로 의학적으로 부신은 이백 년 동안 아무런 문제 없이 활동할 수 있기 때문에 부신 피로와 같은 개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부신 피로라는 표현은 대부분 마케팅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커피를 과도하게 마신다고 해서 피곤해지지는 않습니다. 대신 커피를 너무 많이 마시면 결국 아데노신 수용체가 완전히 포화 상태가 되어 더 이상 커피의 효과를 볼 수 없게 됩니다. 대신 앞서 언급했듯이 커피를 끊으면 금단 증상을 겪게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추가적인 헬스 및 다이어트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해주세요. 팩트를 기반으로 믿으실 수 있는 정보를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